보니까 처음에 다 잘해요. 그때 부모가 어떻게 얘를 대했느냐. 야, 잘할 때는 또 잘했다고 말하지. 안 그런 사람도 있지만, 그런데 좀 못했을 때 그때 야, 누구는 너 친구는 몇 점 맞다, 너는 이게 뭐냐? 그래, 기분이 확 나빠가지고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더 공부하기 싫어. 그래서 다 똑같이 머리가 똑똑하고 했는데 어느 날 시험이나 이런 것들을 잘못 봤을 때 부모가 어떻게 그에게 말했냐에 따라서 야, 다음에 잘하면 되지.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너는 앞으로 큰 인물이 될 거야. 말도 안 되는 지금 실수를 해가지고 점수가 형편없는데도 그렇게 말할 수 있는 부모를 만나면 걔는 반드시 1등급 학생이 된다는 거야. 넘겨주세요. 차라리 제가 미소로 인사하고 대화로 칭찬하는 요양보호사가 이 시대에 필요합니다. 요양보호사 앞으로 계속 더 많을 텐데, 그냥 단순히 이게 그냥 내가 먹고 살기 위한 또 뭐 아르바이트용으로 이렇게 하신 분도 당연히 있죠. 있는데 제대로 이 시대가 필요하고 국가가 필요하고 여러분 스스로도 행복한 요양보호사가 되려면 미소로 인사하고 대화로 칭찬하는 요양보호사 되면 인생이 행복해요. 여러분의 자녀들이 여러분의 진짜 효자예요. 자, 자녀교육. 서울대를 나오게 하고 박사를 따면 성공이 아니라 대학 안 나와도 괜찮아. 그런데 부모를 칭찬하고 효도해. 그럼 이게 자녀교육 성공이야. 그런데 어마어마하게 공부를 잘하면서 부모를 공경하지 않고 효도하지 않고 칭찬하지 않는다. 이건 자녀교육 실패입니다. 왜 사람들이 많은 교육을 받고 박사학위를 받아도, 아니, 자, 심지어 박사학위를 받아도 인성 변화 안 돼, 안 돼. 세계 최초로 창피하게도 우리나라는 인성교육법이라는 것이 몇 년 전에 통과돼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왜? 워낙 인성 문제가 많으니까. 그런 교육한다고 되는 일이 아니야. 참된 변화는 지식을 알게 하고 가르쳐준다고 되는 게 아니라 제대로 된 칭찬으로만 사람이 바뀐다는 거예요. 자, 우리 선생님 남편이 지금 계신지 안 계신지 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계신가요? 예. 남편을 바꾸는 방법이 당신 이렇게, 저는 딱 결혼해가지고 잔소리 10년 하고 깨달았어. 아, 잔소리로는 안 바뀐다.
잔소리 안 바뀝니다. 옳은 소리 더 안 바뀝니다. 기분 나빠가지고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와 자식 간에도 부부 간에도 마찬가지고 옳은 소리, 바른 소리 이게 가장 나쁜 소리야. 왜냐? 맞는 소리야. 그런데 기분 나쁜 소리야. 그럼 관계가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혼도 황혼이 많이 나오고 다 그런 거 아닙니까? 칭찬은 가장 위대한 교육이요, 교육자요, 최고의 교육 방법이 뭐냐? 칭찬입니다. 칭찬으로 바꿀 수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자, 빨리 수락해 주세요. 인생은 칭찬은 마술사. 여러분 마술 아시죠? 마술? 그 마술은 속임수라 그러잖아요. 칭찬은 진짜 마술이야, 진짜. 자, 나이가 든 남편일수록 더 칭찬 듣고 싶기 때문에 금방 칭찬하면 애처럼 그냥, 자, 제가 자주 여자분들에게 강의할 때 많이 쓰는 거예요. 자, 남편을 그냥 노예처럼 부리는, 행복한 노예처럼 부리는 방법이 있다. 조그만 칭찬해봐. 진짜로 그런 줄 알고 부인이 좋아하는 것만 골라서 그냥 잠 안 자고 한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이 많은 무슨 다른 공부가 필요한 게 아니라 사람 공부가 필요한데, 칭찬은 사람 공부입니다. 저 사람이 뭘 원할까? 뭘 하면 행복해져서 기분 좋아서 자발적으로 하게 할까? 이런 부분들인데, 그래서 이제 제가 미인대칭, 미소로 인사하고 대화로 칭찬하자, 이런 걸 제가 상표 등록해놨어요. 20 몇 년 전에. 그래서 미인대칭 제가 국민운동본부 대표도 하고 상표권자예요. 자, 미소, 저를 보세요. 다시 옆에 사람에게, 선생님 미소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시작.
너무 아름답습니다.
인상 쓰고 있어도 선생님 미소가 너무 아름답다면 갑자기 인상이 확 펴진다니까. 자, 애가 오늘 아침 지금 나도 힘든데 밥을 하고 있는데 저 대학을 나와가지고 지금 4년째 취직이 안 돼가지고 있는.